연출 맡은 강일환입니다. 이렇게 일요일 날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좀 요즘 이렇게 부정적이고 단점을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많은 시즌이잖아요. 근데 이제 조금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이 영화를 보시고 마음속에 있던 긍정적인 면이 확 살아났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. 편안하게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바이러스에서 택사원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일요일 아침은 아니구나. <laughs> 낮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식사하셨어요?
아니요. 아니요.
안 드셨어요? 어떻게 배고플 것 같은데. <laughs> 이 영화는 이 사랑에 빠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감염 증상이 있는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뭔가 진짜 부정적인 기분이 아닌 긍정적이고 막 용기가 생기고 사람들이 다 날 사랑하는 것 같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좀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재밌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바이러스에서 이균 박사 역할을 맡은 김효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이 단체 티인데 예쁘죠? 예, 여기 있는 요 마스코트가 이 열쇠고리로 만들어서 이렇게 나왔는데.